그러면 한국 출시 여부인데요. 제가 앞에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린다고 했었죠.
랩터야, 오늘은 무슨 영상이고?
안녕하세요, 랩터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 i십사 FE 루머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도 에스 이십사 에프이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긴 말 필요 없이 어떻게 나올 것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스 이십사 에프이의 예상 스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에이피는 엑시노스 이천사백이가 적용될 예정이고요. 이천사백도 아니고 이천사백이가 들어갑니다. 당연히 엑시노스 이천사백보다는 성능이 떨어지는 에이피인데요. 성능 차이가 심하게 나는 것은 아닙니다. B코어의 clock만 살짝 다운된 정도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한국에 출시될 에스 이십사 에프이의 긱벤치 점수와 에스 이십사의 긱벤치 점수를 비교해 봤는데요. 싱글 코어와 multi-core 모두 에스 이십사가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차이는 거의 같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이고요. 문제는 이 성능을 얼마나 계속 유지하는지가 더 중요하겠죠. 램 용량은 팔 기가바이트로 전작인 에스 이십삼 에프이와 동일하고요. 디스플레이 크기는 전작인 에스 이십삼 FE 대비 영 점 삼 인치 더 커진 육 점 칠 인치가 적용될 듯합니다. 이 크기는 현재 에스 이십사 플러스의 디스플레이와 동일한 크기인데요. 그러면 전체적인 외관의 크기와 디자인이 에스 이십사 플러스와 동일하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전후면 카메라는 전작인 에스 이십삼 에프이와 거의 동일하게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구성이 오십 메가픽셀 광각 카메라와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 그리고 팔 메가픽셀 세 배 줌 카메라가 적용될 듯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용량도 사천육백 밀리암페어아워 이상의 용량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것도 에스 이십사 플러스와 거의 비슷한 용량이 들어갈 듯합니다. 그리고 오에스는 삼성의 최신 원 유아이 육 점 일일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플립 식스처럼 최신 갤럭시 ai 기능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러면 한국 출시 여부인데요. 제가 앞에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린다고 했었죠. 네, 한국에도 에스 이십삼 에프이와 다르게 조기 출시할 가능성이 있을 듯 합니다. 에스 이십삼 FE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 시월에 글로벌 출시 후 한국에는 출시가 안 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요. 갑자기 그해 십이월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에스 이십사 에프이는 이미 한국 출시 모델이 긱벤치 식 스코어에 생각보다 일찍 등록이 되었고요. 그리고 팔월에는 삼성공홈의 고객 지원 사이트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에스 이십사 에프이의 예상 출시일은 언제일까요?
언론에 공개된 출시일은 대략적으로 시월에 공개가 되고 글로벌 출시도 그때 이루어질 듯합니다. 문제는 한국 출시일인데요. 아마도 한국에도 시월 달에 출시될 가능성이 클 듯합니다. 왜냐하면 갤럭시 탭 에스 십 시리즈가 시월 달에 출시가 되는데요. 이때 함께 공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탭 에스 십 시리즈도 할 말이 많지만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사 에프이의 예상 출시 가격인데요. 전작인 에스 이십삼 에프이의 가격이 팔십사만 칠천 원이었거든요. 에스 이십사 에프이는 소폭 인상될 듯합니다. 그래서 RAPTOR의 예상 가격은 팔십구만 구천 원으로 예상해 봅니다. 하지만 가격이 인상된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없고요. 에스 이십삼 FE 출시 때 정가보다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했었는데요. 에스 이십삼 에프이는 거의 육십만 원 후반대에 판매가 되었었거든요. 아마도 에스 이십사 에프이도 칠십만 원 초반대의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정가가 거의 구십만 원이면 에스 이십사 에프이를 구매하지 않고 그냥 에스 이십사 시리즈를 알아보는 것이 더 좋겠죠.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언론의 예측과 RAPTOR의 개인적인 생각도 한국에도 조기에 출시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도 에이 오십오가 작업재가 아닌 에스케이티 전용으로 나왔었고요. 그래서 에이 삼십오와 에스 이십사의 중간이 완전히 비어있기 때문인데요. 해당 라인업 중간에 에스 이십사 에프이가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삼성에서도 판단 미스를 해서 에스 이십삼 에프이를 너무 늦게 출시하는 바람에 판매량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거든요. 그 이유는 이십사 년 일월에 공개되었던 에스 이십사 시리즈 때문이었죠. 이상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사 FE 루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RAPTOR야, 이제 뭐 보는데 너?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RAPTOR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